성희롱으로 성립이 됩니다. 자, 회식 자리에서 나가서 술을 따르게 하거나 브루스를 치게 하거나 옆에 와서 앉게 하거나 이거는 성희롱으로 성립이 돼요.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직원한테 야, 우리 끝나고 둘이 술 한잔 하러 가자 이러고 술을 먹으러 갔어요. 술을 먹으러 가가지고 소위 말해서 제가 직원한테 들이대거나 찝적댔어요. 요거는 성희롱으로 성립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오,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 어, 여기는 강사도 되겠어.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 되는, 안 되는 이유 얘기해 보세요.
저희 회사에서 더 받아서.
아, 그렇구나. 어, 다른 선생님들 모를까봐 조금만 얘기해 드릴게요. 전자에서 회식을 하러 갔을 때는, 회식을 하러 갔을 때는 일의 연장이에요. 일의 연장으로 회식이 들어가는 거고, 두 번째, 저하고 이렇게 갔을 때 요거는 사적인 만남이에요. 사적인 만남이기 때문에 일의 연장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거는 직장 내 성희롱으로 성립이 안 돼요.